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맹사성의 강호사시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부터 한번 볼까요? 강호사시가요. 강호는 자연을 나타내고, 그리고 사시는 사계절, 사계절에 대한 노래. 자, 그리고 맹사성이라는 작가는 어떤 삶을 살았냐면, 맹사성이 뭐 되게 엄청 고위 관리에 오랫동안 있었대요. 그래서 뭐 좌의정인가까지 제가 했다는 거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맹사성이 임금한테 몇 번이나 사직을 요청했대요. 이제 저는 늙었으니까 돌아가서 쉬겠다고. 근데 임금이 계속 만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70세인가가 되던 해에 치사라고 하죠. 치사. 그러니까 임금에게 자기 관직을 정말 내놓는다. 그랬을 때 임금이 허가를 딱 해줘서 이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자, 그런 작가예요. 그러면 젊은 시절에 굉장히 높은 관리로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다면 이 사람은 지금 부족한 게 있을까요? 부족한 거 한 개도 없어. 보통은 자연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 유배를 당해서 은거하거나 좀 타의적으로 뭐 아니면 뭐 처음부터 관직에 나아가지 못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 맹사성의 시에는 그런 부족함이 1도 없어요. 왜? 너무 이제 이 젊은 시절 이제 이 자연으로 돌아오기 전까지 너무나 완벽한 삶을 살았거든. <laughs> 네. 자, 너무 행복할 것 같잖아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강호사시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건데, 일단 강호가 자연인데 이 자연은 어떤 자연이냐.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전시가에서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을 한 세 가지 정도로 봐요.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뭐 놀고 즐기고 하는 공간이죠. 그런 걸 우리는 풍류와 흥취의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럼 당연히 이 맹사성의 강호사시가의 경우에는 풍류와 흥취의 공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자연을 본받아야 할 공간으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 뭐 저걸 보면서 어떤 뭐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바위 뭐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저의 제 지조 설계를 본받아야겠다. 이런 본받아야 할 그런 어떤 가치를 지닌 존재. 그래서 본받아야 할 대상, 교훈적인 대상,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생활의 공간. 이 생활의 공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먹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일해서 농사를 지어서 뭐 실생활을 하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럼 보통은 농사 짓는 시조에서 우리 뭐 저곡전가팔곡이라든지 우리 그 얼마 전에 제가 올린 뭐 올렸나요? <laughs> 어쨌든 네, 그런 시조들을 보면요. 거기서 실생활의 공간이라는 게 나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침에 왔다, 뭐 밭에 가자, 뭐 그리고 너는 뭐 쟁기를 가지고 오고 나는 뭐를 갖고 갈게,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그거는 농사를 짓는 상황이기 때문에 생활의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강호사시가 같은 경우는 아, 그래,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풍류와 흥취를 즐기면서, 자, 그런데 이건 한 개 플러스 알파가 있어.
뭐냐면 자연에서 이렇게 즐기면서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러면서 이제 생각하는 거. 아, 내가 이렇게 지내는 거 다 임금의 은혜야 하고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걸 우리 이제 한 글자로 우리 충이라고 합시다. 충. 그래서 이 풍류와 흥취, 자연에서의 풍류와 흥취에다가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충의 정서까지 드러나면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강호가도라고 해요. 강호가도. 자연 친화의 충의 정서까지 결합이 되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한 몇 년 안 된 것 같은데 이 강호사시가가 모의고사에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이제 그때 어떤 보기 지문이 나왔었냐면 아직 기억이 나는데 어떤 지문이 나왔었냐면 사대부에 대한 어떤 그런 뭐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이 사대부에서 어떤 성격이 나타나느냐. 자, 볼게요. 사대부를 우리 이런 강호사시가 같은 이런 시는 보통 사대부 양반 계층에서 이제 창작을 하는데 이 사대부 계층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대요. 사와 대부. 사라는 거는 선비예요. 선비. 그리고 대부라는 거는 뭘까요? 정치인이죠. 그죠? 임금의 신임을 받는 관료, 신하예요. 자, 그러면 이 사라는 것은 이 관직에서 물러난 상태가 바로 사의 상태고, 그리고 관직의 나아감의 상태가 바로 대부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사는 물러남이에요. 물러남. 어디로? 자연으로. 관직에서 자연으로 물러남이고, 그리고 대부라는 것은 나아감. 어디에? 만약에 나아감이라고 했는데 자연으로 나아가는 거 아닌가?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자연으로 <laughs> 나아가는 게 아니라 벼슬로 나아간다. 그러면 당연히 이 사의 신분에 있을 때, 물러남의 신분에 있을 때는 얘가 사적인 이야기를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즐겼더니 너무 즐겁더라, 이런 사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대부로서의 삶, 그럼 이건 정치인의 삶이니까 당연히 공적인 이야기를 하게 된다. 자, 그래서 어느 부분이 이 강호사시가에서 공적인 부분이고 어느 부분이 사적인 부분인지 그거를 이제 체크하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춘사부터 볼 건데, 지금 이 강호사시가는 지금 이게 시조예요. 갈래가 시조인데 여러 개가 붙어있는 시조네요. 그걸 우리는 무슨 시조라고 하죠? 연시조라고 하죠. 연시조. 연시조인데 춘, 하, 추, 동 이렇게 계절의 흐름에 따라, 그쵸? 계절의 흐름에 따라 시상을 전개하는 연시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시조니까 당연히 초장, 그리고 중장, 종장 이렇게 3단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음보로 따지면 몇 음보죠? 강우에 봄이 드니 비치능이 절로 난다. 탕요 개변에 금리너희 안주로다. 이 몸이 한가음도 역구는 이셨다. 이렇게 사음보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음보라는 거는 끊어 읽는 단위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뭐지? 사음보 네 번으로 끊어읽는 사음보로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구성을 보면요. 강호에 땡땡이 드니 미친 흥이 절로 난다. 자, 그 다음에 강호에 땡땡이 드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자, 그리고 또 강호에 땡땡이 드니, 그리고 강호에 겨울이 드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이 몸이 땡땡하옴도, 이 몸이 땡땡하옴도, 이 몸이 땡땡하옴도 이런 식으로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런 거를 우리는 문제에서 통사구조의 반복이라고 하죠. 통사구조의 반복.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굉장히 반복을 통해서 어떤 일관성 그리고 뭐 안정감 이런 걸, 운율 이런 거를 준다는 거죠. 통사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이 어떤 일관성과 통일성과 안정감과 그리고 운율 형성 같은, 네, 요런 효과를 줄 수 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강호의 봄이 드니, 이때 강호는 구체적인 자연이에요? 시냇가예요? 아니에요. 강호라는 거는 그냥 뭉뚱그려서 자연이야. 그래서 그거는 좀 추상적인 관념의 공간이에요. 자, 그래서 강호에 봄이 드니 미친 흥이 절로 난다. 아, 너무 즐거워. 흥이 절로 나는구나. 그냥 흥도 아니야. 미친 흥이야. 너무 미칠 것 같이 즐거워. 그 다음에 탁류개변에. 탁류개변이 뭐냐면, 탁류개변은 시냇가에서 내가 막걸리, 그러니까 탁주, 막걸리를 마시며 즐기는 시냇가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막걸리를 마시며 노는, 즐기는 시냇가. 이 시냇가에서 금린어가 안주로다. 자, 금린어는 싱싱한 물고기란 뜻인데, 싱싱한 물고기. 그러면 이 사람이 그럼 시냇가에서 막걸리를 마시면서 물고기를 회를 떠서 먹나가 아니에요. 이 금린어는 싱싱한 물고기가 마치 비단처럼 이 물속에서 막 생생하게 얘네들이 막 이렇게 다니는 거를 눈으로 보면서 안주를 삼았다. 즐거움으로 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걸리를 마시는 그 시냇가에서 싱싱한 물고기를 보면서 안주 삼아서 마시고 있구나, 놀고 있구나. 그러면 자, 얘네들은 다 사대부 중에서 어떤 삶을 나타낼까요? 당연히 사의 삶이겠죠. 이 물러남의 삶, 사적인 삶. 자, 그래서 강호에 봄이 들었고 미친 흥이 절로 난다라는 화자의 흥취, 이걸 직설적으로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탁류개변에서 금린어가 싱싱한 물고기가 안주로구나. 이 몸이 한가함도 역구는 이셨다. 이 몸이 한가한 것도 역구는 또한 임금의 은혜입니다. 임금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내가 한가롭게 지내는 것. 자, 이 한가한 것은 이 초장과 중장의 내용을 뭐 했다? 그냥 이렇게 확 정리를 해버린 거죠. 그죠? 한마디로 단적으로 얘기하면, 아, 이렇게 사는 거 한가한 삶이야. 이렇게 탁류개변에서 금리나 안주 삼아서 노는 삶, 한가한 삶이야 하고 단적으로 제시한 거죠.
뭐 통합해서 아니면 뭐 종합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단적으로 제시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뭐라고? 임금의 은혜라고. 내가 이렇게 자연 속에서도 임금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어. 충의 정서를 나타낸다고요. 자, 그러면 이건 당연히 내가 대부로서의, 내가 신하로서의, 임금의 신하로서의 어떤 삶을 잊지 않고 있다라는 대부로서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사. 여름 볼까요? 강호의 여름이더니 초당에 일이 없다. 자, 초당에. 지금 여기서 지금 초가집인데 초가집일까요? 진짜 이 사람이 사는 곳이? <laughs> 아마 아니겠죠. 근데 아마도 굉장히 이제 옛날에 그 선비들은 이렇게 벼슬에서 물러난 다음에는 되게 안분지족하면서 사는 거를 되게 미덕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초가집이라고 안분지족의 <laughs> 느낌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강호의 여름이 되니 이 초가집에 일이 없다. 그럼 일이 없다는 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죠. 한가한 거예요. 자, 그런데 보통은 시골에서 봄이나 여름에 굉장히 바쁘잖아요. 그죠? 봄에는 뭐 씨를 뿌려야 되고, 뭐 여름에는 또 풀을 뭐 뽑아줘야 되고, 이렇게 굉장히 바쁜데 굉장히 한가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당연히 좋은 겁니다. 유신한 강파는, 유신한 믿음직한 강파, 강의 파도는 이 파도를 보내는 것이 바람이라다. 자, 이 바람이 바로 이 강의 파도를 보내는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법일까요? 믿음직한 강의 파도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의인법이 사용되고 있네요. 보내는 것이 바람이로다. 이 몸이 어떻게 지내는 거? 서늘하움도. 여름에 옛날에 에어컨도 없는데 시원하게 지내는 게 바로 최고죠. 그래서 지금 봄에 한가한 것, 그리고 여름에 시원한 것, 이렇게 만족스러운 삶, 이게 다 임금의 은혜입니다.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형식적으로 통일성을 주고 있다 그랬죠? 자, 그래서 강호의 여름이니 초당에 일이 없다. 엄청 한가하다. 유신한 강파는 보내는 것이 바람이로다. 자, 그래서 의인법을 사용했고 이 몸이 서늘하움도, 이렇게 시원하게 지내는 것도 임금의 은혜입니다. 자, 끝이에요. 그 다음에 가을 볼게요. 자, 강호에 가을이 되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자, 그럼 가을이 됐어. 가을은 어떤 계절이죠? 굉장히 풍성함, 풍요로움 이런 계절이 추수의 계절이니까. 자, 그러면 고기마다 살쪄 있다에는 이 가을에 풍성함 또는 풍요로움 이런 거를 나타내고 있다. 당연히 만족감이죠. 소정의 작은 배에, 이 작은 배는 뭐 내가 타고 노는 배겠죠? 그물 실어 흘리 띄어 던져두고. 자, 그럼 그물을 실었대. 이 배에다가 뭐 하려고? 고기 잡으려고. 근데 이 사람 어부예요? 어부 아니잖아. 이 사람 엄청 부자라 그랬죠. <laughs> 엄청 부자고 지금까지 막 국무총리 같은 거 하다가 내려왔어. 근데 이 사람이 그물을 실었다라는 거는 그냥 당연히 한가로움을 즐기기 위해서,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가짜 어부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가어옹이라고 하죠. 그죠? 가짜 어부. 자연 친화를 목적으로 하는 가짜 어부예요. 자, 그럼 그물을 실어서 흘리 띄어 던져두고. 자, 여기에서 저는 이 흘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흘리라는 거는 얘가 물고기를 잡으려는 의지가 없다는 거죠. 대강 이렇게 흘려서 띄어서 던져주고 이 몸이 소이라옴도 내가 이렇게 한가롭게 취미생활이나 하고 지내는 것도 다 임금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초장과 중장의 내용을 아까 종장에 뭐 한다 그랬죠? 통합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강호의 겨울이 드니 이제 겨울이 됐어. 눈 깊이가 자히 남다 이랬어. 그럼 눈 깊이가 자, 한자, 한자가 옛날에는 한자, 두자, 세자 이런 식으로 이제 셌는데 30cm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강호의 겨울이 들었어. 눈 깊이가 30cm가 넘는구나. 그러면 이거는 뭐 폭설 아니야. 좋아, 아주 좋아. 네. 그래서 아, 눈이 오니까 보기 좋구나. 왜? 이 사람은 눈을 치울 필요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밑에 사람들이 다 알아서 치울 테니까. 그래서 눈 깊이가 한 30cm가 넘는구나. 삿갓을 빗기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서. 그럼 봐봐. 삿갓과 누역은 대표적으로 안분지족과 안빈낙도 엄청 내가 소박하게 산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옷차림이에요. 그럼 삿갓을 빗기 쓰고 누역으로 옷을 삼아서, 그러니까 옷을 대강 입는다는 거야. 막 삼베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응? 옷을 삼아서. 그럼 이게 아까 뭐라고? 이거는 안분지족과 안빈낙도의 삶. 그러니까 되게 소박한 삶. 소박한 삶을 나타낸다. 근데도 나는 어때? 춥지 않아. <laughs> 네. 이 몸이 춥지 아니함도. 내가 이렇게 겨울에 춥지 않게 지내는 것도 모두 임금의 은혜입니다. 계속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고 임금을 예찬하고 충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막 복잡하게 쓴 거는 지금 이 춘사밖에 없어. 그치? 왜? 하, 추, 동 어때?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뭐 굳이 이렇게 막 복잡하게 할 거는 춘사밖에 없네요. <laughs> 그죠? 네. 너무 쉽지 않아요? 아, 이게 계절의 흐름에 따른 연시조고, 그리고 어떤 이 계절별로 이 자신의 어떤 흥취와 즐거움에 대해서 자연에서 노니는 한가로운 즐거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거기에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사대부로서, 대부로서의 어떤 신하로서의 어떤 자신의 모습을, 본분을 잃지 않고 있다. 그래서 임금의 은혜에 감사하는 강호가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는요, 마이너스가 있어요? 한 개도 없어, <laughs> 지금 이 시에는. 근데 가끔씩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눈 깊이가 30cm가 넘어. 그러면, 이거는 눈은 뭐 시련고나 고난 역경이 안 돼, 안 돼, 안 돼. 그게 아니라고요. 그죠? 이거는 눈은 여기서 플러스예요. 그냥 자연의 아름다움을 나타내주는 그냥 계절감을 드러내는 소재 정도지, 뭐 이 눈이 뭐 시련이나 역경이나 뭐 삶의 어려움을 나타내거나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풍성하고 풍요롭고 한가하고 흥취를 느끼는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다.
됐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강호사시가까지 했는데 강호사시가를 공부할 때는 강호사시가만 공부하면 안 되죠. <laughs> 네. 일단 이 사시가류의 시조들은 다 보셔야 되고요. 어부사시사 이런 거 있잖아. 어부사시사 너무 중요하지. 어부사시사 봐야 되고, 그리고 어부단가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것도 꼭 보시고요. 그리고 뭐 이런 강호가도 이런 어떤 풍류와 흥취와 충의 정서를 나타내는 그런 뭐 시들 있으면 네, 그런 것도 같이 이렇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열공합시다. 안녕.